고생들이 많으십니다. 예. 예. 실용적인 금속 조직 8가지 중에서 오스테나이트, 페라이트, 시멘타이트까지 했고요. 이제는 이제 펄라이트 할 차례인데요. 펄라이트 한번 보겠습니다. 펄라이트는 어떤 것을 말하는 건지 예, 보겠습니다. 자, 그리고 말씀드리기 전에 조금 전에 보면 철의 종류 세 가지 순강주에서 탄소 모양을 말씀드리고 있었죠. 자, 순철의 탄소 모양은 고용체 한 마리씩 밖에 있다. 고용체 힘이 약하다. 강철 강도를 줄 만한 정도의 힘을 주지 못한다. 자, 강철이 되면 아주 튼튼한 강력한 시멘타이트가 만들어지면서 부드러운 순철을 공간을 메꾸면서 강하게 만들어준다. Fe3C라는 탄화물, 이것도 탄화물이라고 그러죠. 탄화물. 아, 탄화물이라는 말 써야 되겠습니다. 탄화물. 그래서 자, 순철의 탄소 모양은 고용체, 강철의 탄소 모양은 탄화물. 네, 탄화물입니다. carbide, 탄화물 이렇게 보시면 돼요. 그럼 주철은 이것도 말씀드리고 넘어갈게요. 주철은 뭘까요? 주철은. 만약 주철이라면 주철 볼트를 만들진 않지만 주철을 만들었다 그러면 이렇게 됩니다. 자, 이렇게 결정입계를 그리고요. 그 다음에 입내에 강철에서 발생된 Fe3 시멘타이트를 쫙 그립니다. 이렇게. 자, 이렇게 그려놓고요. 자, 근데 탄소량이 너무 많이 들어갔습니다. 예를 들어서 2% 초과됐습니다. 3%다 이러면 어떻게 될까요? 이제는 탄소가 너무 많아요. 너무 많으니까 탄소 입장에서 어때요? 자, 지금까지 우리가 이제 들어가서 시멘타이트 만들어주고 같이 철 속에서 같이 살고 있는데 우리 식구가 너무 많이 들어가니까 너무 미안한 거예요. 그래서 그럼 좋다. 그럼 지금부터는 공간도 이제 거의 사라지고 그러니까 일단 기본적으로 이렇게 시멘타이트 만들 때 추가로 우리끼리 좀 살 테니까 공간을 좀 벌려주고 우리끼리 살 그 공간을 벌려달라. 그래서 그럼 우리끼리 살겠다. 시커먼 거죠. 우리끼리 살겠다. 탄소가 자기들끼리만 탄소끼리, 탄소 덩어리입니다. 탄소 덩어리. 이런 식으로 중간중간에 탄소 덩어리가 생긴다. 이렇게 해서 시멘타이트 플러스 탄소 덩어리. 이거 뭘까요? 새까만 색. 이거 퀴즈입니다. 이거 뭐라고 생각하십니까? 네, 기대는 안 합니다. <laughs> 농담입니다. 이거는 흑연입니다. 흑연. 흑연. 영어로 graphite. PHIT. 탄소 덩어리. 탄소 덩어리가 되겠습니다. 덩어리 되겠습니다. 자, 탄소 덩어리가 단단할까요? 무를까요? 자, 예를 들어서 철은 금속이니까 단단하지만 흑연의 탄소 덩어리는 무릅니다. 그 다음에 윤활성이 있습니다. 자, 탄소 덩어리 중에서 다이아몬드는 당연히 강하겠죠. 공유결합의 다이아몬드, 걔는 안 깨집니다. 최고의 경도값이지만 흑연은 포삭포삭. 우리 샤프심의 연필심이 바로 그 뭡니까? 샤프심 연필심이 여기 나온 샤프심이죠. 연필심, 이거 보시면 연필심, 요게 여기 흑연입니다. 흑연. 그래서 톡 부러집니다. 약합니다. 예, 흑연 약합니다. 자, 이렇게. 그래서 우리가 보통 우리가 이 그림으로 우리가 좀 추정할 수 있는 게, 자, 소리로 그러면 우리가 한번 추정해보자. 이것을 순강주를요. 순철. 공간에 많이 비어있으니까 어떻습니까? 소리가 덩덩덩덩 이런 소리 난다고 보시고요. 자, 강철은 깡깡깡깡, 강하니까 깡깡. 왜? 강력한 단단한 물질이 박혀있으니까 시멘타이트. 그럼 주철은 공간이 거의 다 사라졌죠. 공간이 이제 없습니다. 공간이 너무 많고 공간이 중간, 공간이 없다. 그러면 더 깡깡깡 소리 나야 되는데 퍽! 퍽 소리 납니다. 퍽 소리. 왜 퍽 소리 날까요? 주철을 만약에 주철 펌프 casing 같은 것을 망치로 때리면 퍽 하고 깨집니다. 공간에 여유가 없고, 그럼 더 단단해야 되겠지만 뭡니까? 누가 들어있기 때문에 흑연. 약간의 푸석푸석한 약한 무른 흑연이 되기 때문에 소리만 퍽. 그래서 순철은 공간이면서 덩덩, 강철은 깡깡, 주철은 퍽. 이런 식으로 <laughs> 우리가 소리로서 순강주를 또 이렇게 상상할 수 있겠습니다. 이렇게 해서 우리가 그 순강주의 탄소 모양, 그러면 이 탄소 모양을 한번 적어야 되겠죠. 탄소 모양. 그럼 아까 순철은 고형체, 강철은 탄화물, 주철은요, 탄화물 그대로 있고요. 시멘타이트 그대로 있고, 탄화물 플러스 흑연이 되겠죠. 흑연. 이렇게 우리가 순강주를 이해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이렇게 해놓고요. 자, 그 다음에 펄라이트를 말씀드려야 되니까 이걸 지우겠죠. 지우고 다시 좀 크게 그려서 말씀드리겠습니다. 자, 지우고요. 자, 펄라이트는 뭐냐? 펄라이트 어원. 펄. 눈치채신 분 계시죠? Pearl. P-E-A-R-L. Pearl. 진주, 진주. 진주라는 뜻이죠. Pearl. Pearlite. Pearlite. P-E-A-R-L-I-T라고 씁니다. 펄. 진주. 진주라이트 뭐 이렇게 <laughs> 뭐 진주라이트 무슨 말이냐 이런 겁니다. 자, 진주 조개 아시죠? 조개. 조개 껍데기. 조개 껍데기 모양이 이랬습니다. 껍데기 모양. 자, 이게 진주 조개입니다. 그림이 좀 그런데요. 진주 조개 껍데기. 껍데기 모양 보시면 이렇게 줄무늬가 가 있습니다. 그럼 pearlite는 뭐냐 이겁니다. 자, 그러면 그 진주니까 펄이죠. Pearl. P-E-A-R-L. 자, 그래서 만약 강철 볼트를 만들었습니다. 조금 전에 보이신 강철. 자, 강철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자, 여기에 입내에 지금 결정입, 입내 입계라고 부르죠. 자, 입내는 결합력이 좋습니다. 원자끼리 결합되어 있지만. 그러나 입내와 입내 사이 입계, 경계면은 각도가 틀리기 때문에 원자 각도가 틀리니까 약간 이게 결합력이 떨어집니다. 취약합니다. 그래서 보통 우리는 입내, 얘를 입계, 이렇게 부릅니다. 입계는 약간 취약하다. 이런 개념으로 좀 가지고 계시고요. 입계를 잘 보호해주자. 네, 그런 개념이 있습니다. 자, 그러면 여기 입내에 강력한 시멘타이트가 쫙쫙 가 있습니다. 이렇게. 자, 이게 강철 모양인데요. 자, 그러면 그 펄라이트 무슨 말이냐? 이 모양이나 이 모양이나 비슷하다는 얘기죠. 그래서 진주라이트, 진주 조개 껍데기 모양이다 이런 얘기입니다. 요걸 분석해 보겠습니다. 분석해 보시면, 자, 흰색은 그냥 순철, 철원자만 있으니까 순철입니다. 순철. 페라이트입니다. 페라이트. 그 다음에 흰색 페라이트.
원자들이, 철원자들이 박혀있다는 얘기죠. 이렇게. 예, 박혀있다. 공간도 있다. 무르다. 그 다음에 페라이트, 페라이트 사이 빨간색, 이거 뭡니까? 시멘타이트죠. 시멘타이트. Fe3C 탄화물, 강력한 물질. 그래서 페, C, 페, C, 페, C 이렇게 보시면 되죠. 자, 제가 보통 이걸 이해하기 쉽게 하기 위해서 보통 우리 일상생활과 생활용품하고 비교하고 있는데요. 여러분들 펩시는 뭡니까? 펩시. 펩시는 콜라죠. 콜라입니다. <laughs> 펩시는 콜라. 그럼 페시는 뭘까요? 페시, 페시. 페라이트 플러스 시멘타이트는 뭘까요? 이것은 펄라다. 펄라이트다. <laughs> 이렇게 제가 재미있게 하기 위해서, 외우기 쉽게 하기 위해서 이렇게 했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 혹시 일상 중에 콜라 마실 때, 막 펩시 콜라를 마시면, 펩시 마시면서, 펩시 마시면, 아, 펩시는 콜라지만 페시는 펄라이트다. 이렇게 좀 이해하시면 이해하기 쉽겠습니다. 자, 그래서 펄라이트, 요걸 페시, 페시, 요 자체, 요걸 합쳐서 우리는 펄이다. 이렇게 합니다. 펄라이트. 왜 펄이냐? 펄, 진주, 조개, 조개 껍데기 모양이 그렇다. 이런 얘기죠. 예, 요거 이렇게 해서 어원은 조개 껍데기, 진주 조개 껍데기 이렇게 됐습니다. 자, 여기 펄라이트입니다. 자, 그런데 우리는 이제 진주 조개를 보기는 어렵지 않습니까? 그런데 우리 저기 벌교 가면 뭐가 있죠? 벌교요. 벌교 가면 아주 유명한 게 있죠. 진주와 비슷한 모양. 강력한 무늬. 꼬막 있어, 꼬막. 그래서 보통 우리가 금속에서 우리가 재밌게 얘기할 때 우리는 이걸 보통 펄라이트로 부르지 말고 그러면 꼬막라이트가 어떤가? 꼬막라이트. 펄라이트라고 봅시다. 꼬막라이트. 요거는 그냥 우리 그냥 이해하기 돕기 위해서 말씀드립니다. 만약에 시험 보러 가셔가지고 펄라이트 써야 되는데 꼬막라이트 쓰면 떨어집니다. 이게 쓰지 마세요. <laughs> 쓰지 마시고 꼬막처럼 생겼다 해서 꼬막라이트. 줄무늬. 페시, 페시. 부드러운 페라이트, 강력한 시멘타이트. 부드러운 페라이트, 강력한 시멘타이트. Fe3C잖아요. Fe3C. 탄화물. Fe3C가 되면요. 요거 Fe3, Fe 3마리, Fe 3마리, 중간에 탄소 한 마리. 자, 이렇게 혼자 있는 것도 강하지만 이렇게 세 마리가 있으면 너무 강한 물질이 됩니다. 이게 쏙 들어가 있는 겁니다. Fe3C. 이렇게 박혀 있는 거죠. 그래서 부드러운 순철, 공간이 너무 많다. 순철. 부드러운 순철에 강력한. 약하고 강하고, 그래서 질기다. 네, 그런 개념으로 돼서 이렇게 된 줄무늬를 우리는 펄라이트라고 한다. 이렇게 해서 1, 2, 3, 4까지 간단하게 말씀드렸습니다. 예, 감사합니다.